안녕하세요. 십일월 이일 수요일의 블록체인 투데이입니다. 오늘 블록체인 업계 주요 소식입니다. 저스틴 선 트론 창업자 겸 후오비 글로벌 어드바이저가 암호화폐 약세장은 머지않아 끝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이와 관련해 저스틴 선은 국가 단위의 블록체인 및 암호화폐 도입이 활발하다며 최근 카리브해 국가 도미니카 공화국에서 트론을 국가 지정 블록체인으로 지정한 것도 이러한 세계적인 추세를 나타내는 일례라고 설명했습니다. 또 향후 국가 단위에서 활용되는 디지털 화폐는 점점 더 많아질 것이라며 지금의 약세장이 오래가지 못할 것이라는 나의 전망은 이러한 세계적인 추세에 기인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인도 중앙은행이 오늘 첫 번째 도매용 디지털 루피 파일럿 프로그램을 가동합니다. 이번 파일럿에는 총 아홉 개 은행이 참여하는 것으로 전해졌는데요. 한 달 내로 소매용 디지털 루피 파일럿도 함께 진행될 예정입니다. 다음 달 알비아이 디지털 루피 콘셉트 노트를 공개하고 씨비디씨는 위험이 없는 중앙은행 디지털 화폐라며 다양한 파일럿 프로그램을 통해 씨비디씨를 출시할 단계적 실행 전략을 준비하고 있다고 밝힌 바 있습니다. 크립토닷컴이 싱가포르에서 비자 제휴 프로그램 회원사가 됐다고 트위터를 통해 밝혔습니다. 이에 따라 크립토닷컴은 현지에서 자체적으로 비자카드를 발급할 수 있게 됐는데요. 앞서 크립토닷컴은 지난 유월 싱가포르 통화청으로부터 주요 결제기관 라이선스 관련 원칙적 승인을 받은 바 있습니다. 크립토맘 헤스터 피어스 미국 증권거래위원회 위원이 한 인터뷰에서 기관이 암호화폐 규제에 있어 성실하게 대처하고 있지 않다고 말했습니다. 그는 암호화폐가 다른 부문과는 달리 취급되고 있다고 지적했는데 에스이씨는 규칙 및 표준을 구축할 때 일반적으로 다양한 제안을 제시하고 관계자들과 대화하는데 하지만 암호화폐 관련 문제에 대해서는 기관은 일방적으로 집행 조치를 취하는 모습을 취하고 있다며 이는 좋은 규제 방법이 아니라고 주장했습니다. 에스이씨는 암호화폐 산업과 대화하지 않았고 이로 인해 기관이 산업을 형성하는 데 주도적인 역할을 할 기회를 놓쳤다고 전하며 우리는 향후 암호화폐가 일상 모든 부분에 스며드는 것을 보게 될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 일론 머스크 테슬라 씨이오가 트위터의 도지코인 상징 시바견이 트위터 로고가 박힌 옷을 입고 있는 사진을 게재했습니다. 앞서 일론 머스크는 약 사백사십억 달러의 트위터 인수를 마무리 짓고 본인이 트위터 씨이오가 되겠다고 밝힌 바 있는데요. 그로 인해 지난 한 주간 도지코인이 백 퍼센트 폭등하는 등 사람들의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더욱더 자세한 비트코인 전망과 차트 분석은 정오에 방영되는 블록체인 투데이 플러스에서 함께하겠습니다. 그럼 소통의 시간에 만나요.